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천국의 나그네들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천국입니다. 그 천국은 앞으로 돌아갈 본향뿐만 아니라 오늘 지금 현재에도 그 천국이 이루어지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 안에서 왕같은 제사장들입니다. 어둠에서 벗어나 빛 가운데 인도함을 받은 자로서 이제 우리에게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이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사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던 자들이 목자 되신 주님 앞에 돌아온 자들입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 앞에 돌아온 자들, 우리는 주님 앞에 돌아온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오늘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무엇을 해야 되느냐? 주님 앞에 돌아온 자들은 이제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오늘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이 영혼을 잘 자라게끔 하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부끄럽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어둠의 세력은 우리의 정욕을 이용하여 또 우리의 나약함을 이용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영혼이 병들게 하고 또 우리의 영혼이 나약하게 만들고 우리의 영혼이 자라지 못하게끔 만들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영혼을 거스려서 성장하지 못하게 하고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 거룩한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는 이 육신의 정욕을 싸워야 합니다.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신의 정욕이 있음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내 안에 있는 더럽고 또한 추악하고 이 정욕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것이 아니다. 오늘 우리 안에 또한 이것을 물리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육신의 정욕을 이기는 방법은 우리 안에 성령의 정욕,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하면 육신의 정욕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죽을 때까지 이 육신의 정욕이 항상 우리의 마음속에 움트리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 이 두 가지가 항상 싸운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정을 해야 합니다. 어떤 결정을 하느냐? 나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겠다. 우리 안에, 안에 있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으로 충만하면 우리는 이 육체의 정욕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을 인정할 때 육체의 정욕은 힘을 잃어버립니다. 어둠의 세력은 힘을 잃어버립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의 소욕을 따라서 순종하며 나갈 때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므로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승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선한 일을 행하라. 선한 일을 행하라. 어떻게 선한 일을 행해야 하느냐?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선한 일을 행하라. 주를 위하여 선한 일을 행하라. 십이 절에 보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해 보낸 총독에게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선을 행하시길 바랍니다. 선을 행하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낸 이 세상에 일단은 선한 제도들, 이런 제도들, 법을 준수하는 것, 그것이 선을 행하는 겁니다. 하늘나라에 속한 백성이지만은 우리를 다스리는 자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인정을 하고 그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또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뭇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을 존대하라.
사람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에게 순종하되 선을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뿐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렇게 하라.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또한 왕에게도, 그리고 형제들에게도 우리가 선을 행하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부당하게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 선을 행하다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느냐? 십구 절에 볼 것 같으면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니라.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나가면서 부당하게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모욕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때로는 이러한 부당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하여 참으면 아름답다 그랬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십사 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 이 나음을 얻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인생이 변화됐다는 사실입니다. 육신의 질병만 나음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영혼의 질병도 나음을 얻었고 정신적인 문제도 나음을 얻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채찍질 맞음으로 우리를 최고의 축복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고난과 세상의 무시와 세상적인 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말고 오늘 우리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세상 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을 위하여 선을 행하고 주님을 위하여 참고 주님을 위하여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 주님 오셨을 때 부끄럽지 아니하는 귀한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오늘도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혼을 거스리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인도받게 하시고 세상의 제도와 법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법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순종하며 선을 행하며 본을 보임으로 하나님 어리석은 자들 또한 까다로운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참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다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저희들이 나음을 얻은 축복된 자라는 사실, 육신의 질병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아버지 질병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아버지 정신적인 질병 이 모든 것에서 나음을 얻은 아버지 복된 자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채찍 받은 내 병이 나았다는 이 믿음 가지고 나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 자녀들에게 하나님 큰 은혜와 축복 주셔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뿌리를 내리고 더욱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는 인생 되게 주여 도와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하는 이 말씀대로 오늘도 복된 귀한 하루가 되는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